아파트에 불 났다고 사이렌이 막 울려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많이 나왔습니다. 하늘을 보니 저 구름인지 연기인지 일시적인 사이렌 오류였는지 알 수가 없네요. 뭐였을까요? 동네 사람들 다 나왔어. 야, 구름이 빨리 지나가네. 구름이 빨리 <laughs> 지나가는 거 보니까 미세먼지가 좀, 어, 내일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뭔 일일까? 소방차 오지도 않고. 어, 관리인 아저씨다. 관리인 아저씨한테 물어봐야 되나? 물어봐야지. 뭐래? 불났니?
오, 오작동이래요.
오작동. 아, 오작동이라고 합니다. 다행입니다. 야, 근데 영, 이 구름 엄청 빨리 지나가네.